아우.
안녕하세요. 유팡입니다.
성함, 전화번호, 주소도 말씀해 주세요. 택배로 하시게 되면 이제 기간이 좀 걸리다 보니까 대여품을 먼저 보내드리는데요.
왜 이래? 어제 분명히 안 됐잖아, 너. 방금까지도 안 됐잖아. 전화를 하니까 되는 이유는 무엇이지?
뭐지?
이상한데? 이게 무슨 일이야, 그치, 다현아? 소독기가 안 된다니. 내 밥통을 씻는 게 안 된다니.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위에가 간지러울까?
그런 거 같지?
혓바닥을 자꾸 위로 간다.
큰일 났네.
개굴 개굴 개굴. 까꿍 다윤이 까꿍. 응?
보자. 내가 드라이버 갖고 올게요. 보여? 안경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고.
근데 뭐가 다른 거지? 야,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자. 이거 왜 튀어나왔어? 색깔을 맞춰주면 여기 여기겠지? 여기 맞추기 하고 싶은 거지. 이런 거 그려달라.
다윤이 거의 뛰어오는데?
응?
<laughs> 거의 뛰어오는데.
이제 막 달려와? 뭔 소리야? 잘한다. 나이스.
다음 단계는
이제 그 다음 단계는
이거 애가 통과하는 거야 이렇게. 어. <laughs> 자, 아이고, 자.
아니, 응가 여기서. 자, 응가?
앉아있네 여기.
응가? <laughs> 응가?
뭘 좋아해? 뭘 좋아해? 오. 일로 와. 이 왔을 때 한번 자, 잘했어. 어이구 잘했어 다윤이. 그러니까 다시 여기로 가야지. 다윤아 일로 봐. 이렇게 힘을 빼놔야겠어. 다윤아 일로 와. 어이구 어이구. 자, 다윤이 이거 물어봐. 안 되거든 지금.
못 올라가지.
이 각도가 안 나오거든 지금.
좌절했어.
포기하잖아 근데.
못 올라가 된다. 밑으로 들어갔어.
지금 이거 짚고 올라갈 생각이야 지금. 잡고 올라갈 생각이야 지금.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 지금. 쇼? 쇼? 이게 더 쉽지 지랄하기.
<laughs> 힘들어?
얘한테 간다.
잡을 수 있는 거 있으면 잡고 일어나는 것 같아 그냥.
엄마한테 올 거야? <laughs> 꾸! 왜? 왜? 어? 슈? 우? 왜? 왜? 다현이 왜? 뭐가 불만이야? 응? 엄마한테 말해봐. 뭐가 불만이야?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왜? 뭐가 불만이야? 왜? <laughs> 아니야, 그거 무슨 표정이야? <laughs> 그거 무슨 표정인데? 왜 그렇게 표정을 짓는 건데?
귀엽다. 예쁘다. 진짜 예쁘다 그거. 다윤아, 이제 엄마랑 저기 가서 앉아볼까? 헉, 다윤아, 이게 뭐야? 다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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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뻐. <laughs> 다윤이, 다윤아, 다윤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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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큰일 났.
다윤아.
다윤아.
다윤아. 다윤아.
<laughs>
아기 맹수인데? 가만히 있더니 지금 완전
다윤아, 언제 이렇게 컸어?
100일 만에
아빠.
100일 만에 이렇게 변했어. 어이구. 다윤아, 네 100일 사진 찍을 때 기억나나? 기억 안 나, 다윤이? 기억난다고?
다윤이 오늘 200일 축하해. <laughs> 꼬꼬가 축하한대, 다윤아. <laughs>
어이구, 다윤이 졸려?
자야 돼? 잘 거야?
네 200일이라고, 네 200일. 어, 뭐야 다윤아 이게? 다윤이 200일이야? 아이고. 어.
다윤이한테 한마디 해줘.
다윤이 뭐라고?
자, 한마디 해줘. 200일이잖아.
영상 편지가 영상 편지.
응.
아, 모르겠다. 갑자기 시키면 할 말이 없는데.
뭐 길게 할 필요 없어. 한마디만 해.
축하해. 아기 맹수. 온다 온다. 마마.
아기 맹수. 졸린 것 같다. 막 움직이고 난리였어 지금.
다윤아. 야, <laughs> 안 돼, 안 돼. 아, 미쳤나봐. 아, 해봐. 아, 다윤이, 아, 해봐. 다윤아, 아, 해봐. 박다윤, 너 염소야? 응? 종이를 뜯어 먹어야겠어? 염소야, 다윤이? 응? 몰라? 흔들흔들 할 거야? 종이 뜯어 먹어서 배도 안 고프지? 응? 박다윤, 배도 안 고프지, 너? 빠빠빠빠. 엄마 빠빠. 밥하고 있잖아, 엄마가. 가서 밥 먹자, 다윤. 수염 한번 하지.
<laughs> 거긴 언제 들어갔어? 응? 거기 아늑하고 좋아? 마음에 들어 거기가? 엄마. 나올 수 있어? 할 수 있어? 옳지. 다윤아. 아. <laughs> 다윤이 사랑해. 엄마가 사랑해, 우리 다윤이. 음. 엄마. 만세! 짠! <laughs> 왜?
현실적이었어.
일단 뽀로로도 있잖아.
응?
일단 뽀로로도 있잖아.
아니 말고.
생일 축하.
응. 이거 괜찮은데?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아니면
일주일 서쪽, 일주일 동쪽 이렇게 잡아도 좋을 듯. 응? 갈비살 맛있네 이거.
내가 자다 깨잖아?
응.
그럼 옆에 엄마 아빠가 있나 없나 확인해.
지금도 확인했어?
확인하다 없으니까 울었겠지.
엄마는 네가 엄마 생일 선물로 일찍 자는 줄 알았어. 역시 그럴 리가 없었어, 그치?
내가 생일 선물인데요? 내가 선물인데요?
일찍 자는 다윈이 아니고?
내가 뱃속에 있을 때 아빠가 생일 까먹었다면서요?